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팔월 십삼일 주일에 주셨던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통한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은 일 절로부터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한다고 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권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까지 다섯 장에 걸쳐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산 제물로 드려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에 대한 삶의 예배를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날도 우리 삶에 악이 도사리고 있는 이 땅에서 어떻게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본문이 가르치는 첫 번째 교훈은 거짓 없는 사랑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을 속하라 라고 하는데요. 악을 미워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선한 것을 굳게 잡아야 한다는 거죠. 그 구체적인 표현이 십 절 이하에 나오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는 것이 선에 속하는 행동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을 미워하는 것 이상으로 선을 적극적으로 붙드는 것, 이것이 거짓 없는 사랑의 모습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거짓 있는 사랑은 있을까요? 예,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 많은 부분에 다른 사람에게 어떤 선을 행하고 또 사랑을 주지만 그 깊은 곳에 동기에 자기 만족이나 자기를 지나치게 사랑하는 것이 감추어져 있을 때는 거짓 있는 사랑으로, 거짓 사랑으로 등장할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사랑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방법으로 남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자녀다운 삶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펼쳐가며 주님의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들 삶 속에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수많은 거짓 사랑이 세상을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동기를 보시고 마음을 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 성도들은 그 동기와 마음까지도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거짓 없는 사랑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본문이 가르치는 두 번째 교훈은 형제 자매의 사랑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내용을 보면 우리 날마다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성도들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것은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뭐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함께 예수 믿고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 선으로 악을 이길 것을 먼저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는데요. 십일 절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했는데, 여기 열심을 품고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포 프뉴마티라고 하는 그런 문장으로 시작하는데, 영을 뜻하는 프뉴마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열심을 사람의 영의 열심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문맥상으로 보면 성령이 부어주시는 열심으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정말 선으로 악을 이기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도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를 섬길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하면서 십이 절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여러분 이런 것들이 주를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소망 중에 즐거워하세요. 환난 중에 참으세요. 기도에 항상 힘쓰세요. 우리가 몸을 들여서 물질을 들여서 어떤 적극적인 액션이 행동이 있는 것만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랄 수 없는 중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거, 예, 그거 주를 섬기는 겁니다. 환난 중에 참고 또 기도에 항상 힘쓰고, 십삼 절에 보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에 힘쓰는 거, 여러분 이게 본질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형제자매들 만날 때마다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은 자연스럽게 오늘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고 또 우는 자들과 함께 울게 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말씀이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기다렸던 형제 자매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서로 자신을 낮게 여기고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이웃들에게 나누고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자원 공동체가 된 것을 볼 때 여러분 정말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님을 열심히 섬기는 그 열심이 성령이 주시는 그런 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우리 형제자매 사랑으로 악을 이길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본문이 가르치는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의 사랑 또는 성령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악을 이겨야 되는 이런 요소들은 사실상 우리 감정적으로는 하기가 힘든, 우리 감정과 행동이 일치함으로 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정적으로 하지 못하는 많은 사랑의 행동도 주님의 명령으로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가 사랑의 행동을 취해야 할 때가 많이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런 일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형편에서 일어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십사 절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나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않는 것은 그래도 해보겠는데 축복까지 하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것은 악과 싸우다가 우리도 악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목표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같이 악하게 대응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예수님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도 그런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이 됩니다. 실제로 이것은 우리에게 말씀의 명령으로 구체적인 적용을 요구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일상 속에 우리를 박해하고 또 핍박하는 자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 여러분의 일터나 삶의 현장 속에서 두 가지를 우리 실천 상황으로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악의를 가진 사람을 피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했으므로 우리가 뭐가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한다, 이건 세상 생각입니다. 주님의 말씀 모든 사람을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하고 악의를 가진 사람도 피하지 마시고, 두 번째, 말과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 절에 보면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고 말씀함으로써 우리 성도들의 선한 반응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악을 부끄러워하고 괴롭게 하여 뉘우칠 수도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보면 로마서 십이 장의 사도 바울이 시작을 하면서 일 절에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했던 이유를 알게 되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영적 예배를 드리도록 하신 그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나를 위하여 생명을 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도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주님의 말씀을 일상의 삶 속에 그 어떤 자들에게 펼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세요.